안녕하세요. 오늘은 최근에 구입한 케어베어와 토이스토리 다꾸템들을 보여드릴게요. 텐바이텐에서 두 차례에 걸쳐 총 육만 원어치를 구매했습니다. 아직 다이어리는 한 장도 안 꾸몄는데 다꾸템만 잔뜩 사고 있어요. 이 차로 구매한 아이템들이에요. 루카랩 케어베어 실 스티커 팩 지퍼백 세트는 만 오천삼백 원입니다. 실 스티커 아홉 장에 아카이브 글리터 지퍼백까지 세트인 혜자로운 구성입니다. 이 스티커들은 낱개로도 구매 가능해요. 구름과 무지개 포인트가 있는 스카이 제품입니다. 활기찬 모습의 케어베어들이 가득 있는 런 제품이고요. 제일 마음에 들었던 푸드예요. 피자가 제일 귀엽습니다. 기본 포즈의 케어베어와 심볼 이미지가 있는 컬러풀 제품입니다. 분홍 보라 컬러의 케어베어만 모아놓은 핑크 퍼플 제품이에요. 둘씩 뭉쳐 사랑이 넘치는 커플 제품인데 하트 스티커도 여러가지로 들어가 있어서 좋습니다. 케어베어 cousin들만 모아놓은 프렌즈예요. 얼굴이 왕 크게 들어가 있는 페이스 제품입니다. 마지막으로 롤러를 타고 있는 롤러 제품이에요. 케어베어 덕후로서 안 살 수 없었던 구성이에요. 글리터가 자글자글 들어가 있고 캐릭터 외에 하트 별 스티커도 많아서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스티커들을 보관할 수 있는 전용 지퍼백까지 있어요. 다음은 루카랩 케어베어 피브이씨 스티커입니다. 한 장에 이천오백 원인데 이것도 글리터가 아주 낭낭해요. 이 제품의 이름은 웨더고 옆에 작은 데코 스티커까지 함께 들어가 있습니다. 먼슬리 꾸밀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birthday예요. 꼭 다이어리가 아니더라도 스마트폰이나 무선 이어폰 케이스에 붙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토이스토리 마스킹 테이프도 두 개 구입했는데요. 알린과 홀로그램 제품이에요. 알린 마스킹 테이프는 할인가로 삼천백오십 원이었습니다. 비슷한 듯 조금씩 다른 알린들이 바글바글 들어있어요.
홀로그램 테이프는 할인가로 삼천사백이십 원이었습니다. 셀로판 테이프 재질이고요. 캐릭터 디테일이 조금씩 다르게 네 가지 종류가 있었어요. 알림이 있으면서 그림체가 귀여운 프렌즈 제품으로 선택했고요. 토이스토리 포와 보핍 등 다른 버전도 있었습니다. 다음은 리무버 스티커고 천팔백 원이었습니다. 붙였다 떼어도 자국이 안 남는 제품이고요. 똑같은 디자인으로 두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푸와 알린 두 가지가 있었는데 알린은 현재 품절이네요. 저의 최애 알린이 바글바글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다음은 토이스토리 쓰리 스티커 스티커 세트고 육천백이십 원이었습니다. 텐바이텐에선 현재 품절이네요. 토이스토리 쓰리 스티커시 무려 쉰네 장이나 들어가 있어요. 다이어리에 붙일 수 있는 스티커인데 엽서나 책갈피로 써도 좋을 것 같습니다. 친구들에게 몇 장씩 선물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알림 삼공노트고요. 만 천칠백 원입니다. 구독자분이 알려주셔서 호다닥 구매했어요. 아주 앙증맞은 사이즈의 다이어리입니다. 속지도 이렇게 깔끔하면서도 귀엽게 알림들이 들어가 있어서 취향 저격이에요. 내지는 리필용으로 추가 구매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지가 네 장 들어있어서 기분에 따라 바꿔줄 수도 있어요. 사이즈가 많이 작아서 간단한 메모나 촬영용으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토이스토리 알린 에디션 키링은 육천오백 원입니다. 고퀄 알린 키링이 있길래 함께 구입했는데요. 핑크 오픈카, 갈고리 알린 디자인도 있었고 저는 스페이스 크레인 제품으로 구입했습니다. 이렇게 삼공 다이어리에 끼울 수 있다고 해서 주저없이 구입했어요. 다음은 아르디움 내지 리필 제품입니다. 에이 파이브 육십 다이어리를 샀는데 내지가 죄다 흰색이라 색 있는 내지를 추가로 구입했어요. 벚꽃색, 살구색, 연보라색으로 세 가지 구입했습니다. 다꾸페에서 구입했던 세상 베이직한 다이어리예요. 이번에 구입한 예쁜 내지들을 끼워줍니다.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 내지를 선택해서 쓰면 될 것 같아요. 세상 기분 좋은 다이어리 끼우기 시간입니다. 근데 넣고 보니 사이즈가 조금 크더라고요. 여러분은 사이즈 잘 보고 사세요. 그리고 다꾸 필수템을 사러 다이소에 왔어요. 저희 동네는 종류가 너무나 없어서 아쉬웠습니다.
다꾸 필수템 풀테이프예요. 저는 이천 원짜리를 구입했습니다. 천 원짜리도 많은데 그냥 넓고 긴 걸로 샀어요. 그냥 풀로 바르는 것보다 균일하게 잘 발린다고 해서 구입해봤습니다. 이천 원짜리 아트펜도 구매했어요. 일반 플러스펜보다는 필기감이 좋을 것 같아서 아트펜으로 선택했습니다. 색이 더 많은 제품도 탐났는데 일단 다꾸 초보니까 십이 색으로 시작해보려고요. 특이할 것 없는 색감이고요. 기본템으로 가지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친언니에게 선물로 받은 카메라예요. 코닥 미니샷 투고 폴라로이드 카메라 겸 프린터입니다. 안에 카트리지를 넣어서 폴라로이드 사진을 바로 뽑을 수 있고요. 스마트폰이랑 연결해서 사진 출력까지 바로 가능한 꿀템입니다. 오늘의 사진을 한 장씩 찍어서 다이어리에 꾸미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최근에 구입한 케어베어와 토이스토리 다꾸템들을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쓰시는 다꾸템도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다꾸 꿀팁도 마구마구 알려주시면 초보 똥손 다꾸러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취향저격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안녕!